여섯 개의 유인도와 스물네 개의 무인도로 이루어져 있다고 하네요. 심청전 임당수의 무대가 되었던 곳이라고 하네요. 부안 격포항에서 위도를 가기 위해 천사 아일랜더를 승선합니다. 어, 차를 아주 많이 실을 수 있는 차도선입니다. 격포항을 출항해서 이제 위도를 향해 서서히 선수를 돌리고 있습니다. 위도에 도착했습니다. 위도는 고슴도치 위자를 써서 위도라고 했다고 하네요. 섬 전체가 고슴도치를 닮았다고 해서 이렇게 고슴도치 모형으로 또 위도의 이런 모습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위도에 왔습니다. 위도 전경의 모습입니다. 위도항에서 하선해서 현이시까지 왔고요. 어, 망월봉까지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망월봉을 향해서 진입을 합니다. 구름이 살짝 끼어가지고 어, 날씨는 아주 뭐 참 좋습니다. 이쪽으로는 갈 수가 없네요. 보관사업 중이라 폐쇄했답니다. 여기가 변산반도 국립공원입니다. 아, 등산로가 이렇게 오솔길로 잘 만들어져 있네요. 두 시간 반 여유 있기 때문에 천천히 가보겠습니다. 망월봉을 향해서 올라갑니다. 올라가는데 이런 또 어, 험난한 코스도 있네요. 위에 도착하면 전망이 멋지게 보일 것 같습니다. 우와, 우후, 아, 저 건너편이 어딘지는 모르겠는데 멋집니다.
시름교에서 올라왔습니다. 망월봉까지는 육백 미터 남았네요. 아, 저 건너편이 망월봉. 섬은 참 언제 와도 참 좋습니다. 저 아래 위도 선착장이 보이네요. 망월봉 전망대에서 바라보는 전망입니다. 아, 요 앞에 이게 소형제도와 대형제도네요. 이쪽으로 들어오면 저게 큰 딴치도 작은 딴치도 그 앞에 또 있고요. 망월봉, 달을 바라본다 해서 망월봉이라고 했다고 하는군요. 오늘은 아침에 에, 부안 변산 격포항에서 어, 배를 타고 이곳 위도에 와서 어, 지금 망월봉을 향해 걷고 있습니다. 녹음 우거진 위도의 산을 걸으니 이보다 좋을 수가 없습니다. 이곳 위도는 부안에 있는 섬 중에서 가장 큰 섬이라고 하네요. 섬이 고슴도치를 닮았다고 해서 고슴도치 위자를 써서 위도라고 했다고 합니다. 어떻게 생겼는지 드론을 띄워보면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드론을 안 갖고 왔습니다. 마지막에는 이렇게 또 계단 급경사가 있습니다. 뭐 천천히 그냥 가는 거죠 뭐. 선착장에서 천천히 걸어서 한 시간 걸렸습니다. 아, 망월봉 정상에 도착을 했습니다. 망월봉에 올라왔습니다. 망월봉, 위도 팔 경 중 제사 경 망월제월. 위도에서 가장 높은 망월산에서 둥근 달이 떠오르는 모습을 가리킨 것이며, 둥근 달이 산봉우리를 벗어나면서 바다에 비춰지는 달은 한 폭의 그림을 보는 듯한 아름다운 장관의 극치라고 합니다. 망월봉 정상에는 이렇게 공터에 벤치도 있고요. 어, 넓게 그래서 헬기장으로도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 이제 하산하겠습니다. 시름교 쪽으로 올라왔고요. 서해 회리호 유령탑 방향으로 하산하겠습니다. 와, 여기는 또 녹음 터널입니다. 어우, 여름에 와도 뭐 여기는 시원하겠습니다. 이렇게 녹음 우거진 터널 속을 지납니다. 눈이 시원합니다. 이렇게 섬에 오니까 이런 시간도 갖고 혼자만의 시간, 아무 상념 없이 그냥 걷는 시간 정말 좋습니다. 송화가루 막 날립니다. 이렇게 옛날에 이 송화가루도 많이 막 받아갖고 먹고 그랬습니다. 망월봉에서 하산하는 길입니다. 아, 저 앞으로 계속 에, 트레킹을 할 수 있고요. 쭉 산을 따라가면 끝까지 가겠죠. 여섯 개의 유인도와 스물네 개의 무인도로 이루어져 있다고 하네요. 심청전 임당수의 무대가 되었던 곳이라고 하네요. 아, 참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동백꽃이 뭐 밝게 폈습니다. 예쁩니다. 아름다운 동백꽃입니다. 시름교로 올라오는 것보다 일리 올라오게 되면 경사가 좀 가파릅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선착장에서 어, 시름산 쪽을 타서 능선 타고 쭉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서해 회리호 유령탑 방향의 들머리입니다. 이쪽으로 해서도 망월봉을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유령탑에 한번 가보겠습니다. 서해 회리호 참사 유령탑이 이곳에 있네요. 당시에 어떤 일이 있었길래 서해 해리호 참사 건립 취지문이네요. 삼백육십이 명이 타가지고 생존 칠십 명, 사망 이백구십 명이 했다 했네요. 정원 이백 명인데 엄청 많이 탔네요. 저기 위도 선착장까지 데크길로 갑니다. 메밀꽃인 줄 알았더니 들꽃이 예쁘게 피었습니다. 격포항으로 나가는 배를 타러 여객선 터미널로 갑니다. 위도의 유래입니다. 위도의 명칭은 고슴도치를 뜻하는 위와 섬을 뜻하는 도에서 비롯되었다. 본래 사용하던 위자가 조선 후기에 이자로 바뀌어 정착하게 된데 이 한자는 모두 고슴도치를 나타낸다고 하네요. 위도의 전체적인 모습이 고슴도치와 흡사하다고 하여서 위도라고 했다고 합니다.
아, 그래서 이렇게 큰 고슴도치 조형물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위도항을 뒤로 하고 이제 격포항으로 출발을 합니다. 격포항을 향해서 힘차게 출항했습니다. 격포항에 접안하고 있습니다. 잘 다녀왔습니다.